인월 갑목은 이른 봄에 있어 겨울에 차가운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다. 병화식신으로 조우하고 계수정인으로 윤택하게 한다. 경금 칠살과 정화상관이 함께 있으면 좋은 명이다. 주용신은 병화이며 보조용신은 계수, 경금, 정화이다. 인월 갑목은 이른 봄에 있어 겨울에 차가운 기운이 남아있으므로 천간에 병화식신과 계수정인이 나타나 있고 서로 붙어 있으면서 방해하지 않으면 부귀하다. 계수가 지장간에만 있고 천간에 나타나지 않으며 병화만 나타나 있으면 차가운 갑목이 불을 향하니 식신을 써서 부귀를 이룬다. 만약 병화와 계수가 있으면 풍수가 안 좋아도 준수함을 잃지 않지만 그렇지 않으면 보통 사람이다. 인묘월 갑목은 로광의 달이므로 스스로의 기운을 포기하고 강한 육친에 따르는 종재, 종살, 종화 같은 특수격으로 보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다. 인묘월 갑목이 한 무리의 경신금을 보면 관살과다로 일생 동안 힘들고 고생하며 자식과 부인을 형극하고 지지가 금관살국을 이루면 요절하거나 가난하다. 또한 인묘월 갑목이 병정화가 없는 상황에서 임계수가 세력을 이루고 무기토가 임계수를 조절하지 못하면 물이 넘쳐서 갑목이 떠버리는 수다목부의 형세가 된다. 이는 죽어서 관이 없는 것과 같이 의지처가 없는 것이다. 무기토가 세력을 이루고 지지가 금관살국이면 종재가 되지 않고 재다신약이 된다. 재다신약인 경우 부옥빈인이 되어 부잣집에 태어난 가난한 사람이다. 평생 고생이 많고 결혼이 늦어지며 자식과의 인연도 늦어진다. 만약 인묘월 갑목에 경금이 없고 정화가 천간에 있으면 목화통명의 상이 되거나 상관인 정화가 재성을 만드는 상관생재가 되어 총명하고 준수한 인물이 된다. 그러나 계수가 정화를 정계충하여 손상하는 경우에는 단지 후덕하고 도리를 아는 선비에 불과하다. 인묘월 갑목의 계수가 너무 많은 경우 한편으로는 갑목을 적셔주지만 한편으로는 정화를 손상시키므로 조조와 같이 간사하고 말과 행동이 달라 웃음 뒤에 칼을 품고 있는 위인이다. 건명사주의 경신년 무인월 갑인일 병인시이고 운이 금수로 흐르면 진사벼슬의 공명은 이룰 수 있다. 갑오일 경오시의 명조일 때 기운이 돕고 시간 경금이 오화중 지장간 정화로부터 극재를 받지 않으면 반드시 귀하게 된다. 그러나 인묘월 갑목이 지지가 금관살국이고 경신금이 강하게 투출한 경우에는 목이 금에게 손상되어 불길하다. 이 경우 병정화가 금을 극재하지 않으면 칠살이 강화되어 반드시 몸에 질병이 있다. 봄의 갑목이 지지에 화식상국을 이루면 설기가 지나쳐서 위인이 우매하고 나약하다. 항상 소란스럽고 큰 재난과 질병으로 몸이 얽매이고 결국은 팔자가 편고한 흉이 발동하여 운기적으로 병에 노출되기 쉽다. 봄의 갑목이 지지에 목비겁국을 이뤄 기세가 강한 경우에는 이를 제어하는 경금 칠살을 얻으면 귀하게 되지만 경금이 없으면 승도의 명이다. 남자는 재성을 지나치게 극제하여 외로운 호라비이고 여자는 관살을 무시하여 외로운 과부의 상으로 흉명이다. 봄의 갑목이 지지에 수비겁국을 이룬 경우에는 천간에 무토 재성이 투출하면 귀하지만 무토가 수를 극제하지 않는 경우 가난할 뿐 아니라 죽어서 들어갈 관도 없는 명이다. 책에서 이르기를 뿌리 없는 갑목이 신자진의 물에 의지하고 천간의 토재성과 금칠살이 투출하면 청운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명이라 하였다. 봄에 태어난 갑목이 칠살 경금을 쓰는 경우에 대개 희신인 토가 처이고 용신인 금이 자식이 되며 상관 정화를 쓰는 경우에는 희신인 목이 처이고 용신인 화가 자식이 된다. 인묘월 갑목은 팔자에 경금 칠살과 무토 정재가 있는 명이 좋은 명이며 이때 상관 정화가 천간에 투출하면 크게 부귀하다. 건명의 무인년 갑인월 갑진일 을해시인 명조인데 효렴 벼슬을 하였다. 인월 갑목을 윤택하게 하는 수인수는 있지만 조후하는 인중 병화가 천간에 투출하지 않아 귀함이 적다. 인진 사이에 묘목이 공협되고 시지의 해수가 묘목을 불러와서 왕성한 형세다. 이 경우 병화식신으로 설기해야 하지만 투출한 병화가 없고 병화를 담고 있는 인목이 공망이 되어 역할이 떨어져서 귀함이 적을 수밖에 없다. 이상 인월갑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